네, 안녕하세요. 토이즈코리아입니다. 이번 시간은 오토캐드 실무 도면예제 009번 아홉 번째 시간이고요. 어느덧 아홉 번째 시간이네요. 자, 왼쪽에 보시는 도면 우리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면의 특징, 먼저 도면 해독부터 먼저 하자면, 여기 중심이다, 그죠? 중심이 여기에 다 몰려 있네요. 그러니까 오른쪽 원, 얘들 원호, 원호들 다 이쪽 중심에 몰려 있고, 다만 여기 간격이 좀 달라 보이는 게 76R은 여기에 해당하는 간격 거리 같고, 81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간격이네요. 그러니까 얘들은 동일한 지름 안에 있지 않다는 거, 그런 거 좀 주의하셔서 보셔야 되고, 각도가 또 이제 다 나름 다 설정이 되어 있으니까 각도에 맞게끔 얘들 원호, 원 그려주셔야 될 것 같고요. 사이즈는 보니까 여기는 없는데 여기는 2-파이 14라고 되어 있으니까 작은 치수 쪽에 여기 있다는 소리네요. 그리고 중심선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으니까 얘도 14파이고 32파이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필렛과 필렛, 이건 필렛 연결되어 있고 얘는 TTR이겠습니다. 요건 오목한 거니까 필렛이고 볼록한 거는 필렛으로 못 그린다 그랬죠. 얘는 TTR이에요. 보면 같은 R 값이죠. 88인데 얘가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얘하고 얘하고는 좀 사이즈가 달라 보이는데, 그죠? 근데 실제로 그리면 R은 88로 됩니다. R88입니다. 이게 뭐 약간의 착시일 수도 있습니다. 얘는 좀 더 반듯한 것 같고 얘는 좀 R이 더 큰 것 같잖아요. 근데 R 값은 같다는 거. 뭐 그런 거 사람의 시각에, 예, 그죠? 차이니까 그런 거 이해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나머지들은 그리면 되고요. 요런 원호 그릴 때는 우리 옵셋의 통과점 이용하시면 좀 더 쉽겠죠. 예, 그런 거. 요건 접선인 거예요. 탄젠트 라인으로 그려진 거고요. 예, 그림은 이건 쉬운 그림은 아니네요. 자, 그러나 원리를 알면 쉽습니다. X라인 이용해서 원점 하나 잡아야겠죠. 아무데나 콩 찍고 수직 수평선 그리겠습니다. 아이고. X라인으로 수직 수평선 그리고요. 원점은 당연히 여기라고 생각하시고 그리겠죠. 이제는 특별히 말 안 해도 여기가 원점이에요. 여기서부터 그리고 싶으시거들랑 그리세요. 근데 되게 불편해요. 어떤 그림을 그릴 때 중심을 좀 잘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림이 수월해요. 자, C 엔터, 센터 찍고 D 엔터, 14파이, C 엔터, 센터 찍고 D 엔터, 32파이. 이게 15도 각도 올라가서 여기 있으니까 좀 그림을 쉽게 그리자면 이미 거리값은 76이라는 소리는 여기서부터 이 경사 거리 요거를 얘기하는 거죠. 그 말은 이 수평 거리에서 76으로 그려서 이렇게 15도 돌려도 상관없다는 소리예요. 이 얘기는 여기에서도 또 똑같습니다. 그죠? 수평에서 그려놓고 57도, 48도 주면 좀 그림이 수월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저는 카피 기능 이용해서 얘를 잡아서 오른쪽으로 76mm 떨어뜨릴 거고, rotate 기능으로 얘를 잡고 센터는 여기 찍고요. 얘를 15도 돌리겠습니다. 반시계니까 그냥 15 주시면 되겠죠. 맞죠? DAL이라고 하는 각도 치수 가지고 센터 찍고 센터 찍어서 76 나오면 되는 거죠. 예, 제가 한 말이 이 말입니다.
요거 됐고요. X라인 이용해서 선 하나 중심에서 중심 연결해주고, 원은 그리지 말고요. 원은 이쪽 그릴 또 헷갈릴 것 같으니까. 자, 그 다음에 얘는 81이라고 하는 거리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을 여기다 한 개 더 그릴 겁니다. 근데 이번에는 81이니까 offset으로 81이라고 보조선 하나 주고요. C 엔터로 여기 교차점에 콩 찍고 R6, R10이다 그죠? 그냥 6 엔터, C 엔터, 센터 찍고 10이라고 주시고, 요거는 좀 작죠? 얘를 어디로 돌려요? 57도만큼 수평에서 돌려주면 요게 그려지겠죠. 네, 회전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가질 갈 필요 없습니다. 이건 보조선이니까 지워도 되고요. 자, rotate 기능 이용해서 센터 찍고 몇 도요? 반시계니까 57 그냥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또 rotate 이용하죠. rotate로 얘 이용해서 엔터, 센터 찍고, 요게 요 원본인데 원본이 이동하면 안 되죠. 방금은 이동으로 계속 왔지만 지금은 복사해야 되니까 하단에 보면 복사 기능 C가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흐릿하죠. 자, C 엔터를 치면 진해집니다. 그러니까 복사를 한다는 소리예요. 이게 복사인지 아닌지는 요거 보고 확인하는 거예요. 원본 쪽을. 48이라고 주면 이렇게 그려집니다. 그러면 요거 두 사이 거리는 예, 맞아요. 48도가 되는 거고 57도가 되는 거예요. 거리값은 당연히 DAN, 거리값은 DAL 치고요. 이거 보면 예, 81이 나오면 정상인 겁니다. 됐죠? X라인 이용해서 센터 찍고 센터 찍고 또 센터 찍어주고, 그 다음에 C 엔터 치고 원으로 원 하나 잡아주고 또 센터 찍고 여기 또 원 하나 잡아주시면 중심은 다 그려진 거죠. 브레이크 명령 BR 엔터 치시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남기는 값만 요 정도 남겨주시면 나머지는 지워져요. 예, 이건 조금 더 끊고요. 자, 그 다음 위쪽도 마찬가지겠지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연결해주면 여기만 남기시면 되겠죠. 됐습니다. 자, trim 이용해서 경계 잡고 요거 지우고 요거 지우고 요거 지워주셔야 되겠죠. 거리값들. 탄젠트 라인 붙이고 해볼게요. 탄젠트 라인은 L 엔터 치고 탄이라고 선언해주고 탄젠트 라인 선이 따라옵니다. 또 탄 치시고 반대편도 탄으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뭐 특별한 건 없어요. 필렛 기능은 F 기능으로 주시면 됩니다. 오목한 거는 필렛으로 가능하고 볼록한 형상은 필렛이 안 된다 그랬어요. 잊지 마세요. F 엔터 R 엔터 88이라고 주고 얘하고 얘 사이 이렇게 연결해 주면 되고요. 여기는 TTR로 연결하자 그랬죠. C 엔터, T 엔터. 이것도 클릭을 중요합니다. 이 분명히 이 88이라는 원호는 여기 중심 너머에 있는 거죠. 얘도 중심 너머에 있죠. 그러면 중심 너머 쪽을 클릭하셔야 됩니다. 여기 클릭, 여기 클릭하시고 88 주셔야 됩니다. 자칫 잘못하면 C 엔터, TTR로 안쪽을 클릭하고 또 안쪽 클릭하고 88 주시면 반대로 됩니다. 이 설명은 좀 꽤 많이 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수하시는 분들 아직 많습니다. 그리고 물어보시는 분도 아직 많고요. 이번 기회에 정확하게 본인 기준 혹은 본인이 확실히 이걸 이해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C 엔터, T 엔터 넘어가죠. 넘어가는 부분, 넘어가는 부분 각각 클릭해주고 88이라고 주시면 이렇게 TTR 그릴 수 있습니다. 트림은 당연히 원 기준이겠죠. TR 엔터에 원, 원 잡아주고 엔터 바깥쪽 지워주시면 이렇게 지워져요. 컨트롤 S 저장하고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원호가 하나 필요합니다. 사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릴 때 원호로 그려도 되고, 사실 여기 R값은 모르지만 뭐 계산을 하면 또 필렛으로 줄 수도 있고, 아니면 원으로 그냥 그려가지고 trimming 자를 수도 있는데, 쉽게 그리는 건 trimming을 안 하는 게 편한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크라고 하는 명령을 쓸 거고, 중심에서부터 시작점과 끝점을 연결해서 원호 그리는 게 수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C 엔터로 중심 먼저 찍는다고 선언해주고 중심 찍고 시작점 찍고 끝점 찍어주시면 됩니다. 시작점 얘도 항상 반시계죠. 캐드에서 보면 캐드는 이걸 희한하다 그래야 될까 아니면 뭐 룰인데, 룰이에요. 룰이긴 한데 항상 중심 기준에 반대로 돌아갑니다. 이 반대로라는 소리는 반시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캐드에서는 항상 반시계 방향 쪽이, 이게 반시계 방향이 정방향이다? 이 말이 좀 어폐가 있는데, 반시계 방향이 무조건 플러스 방향입니다. 반시계 방향. 뭔가 다 그림이 그려질 때 다 반시계 방향으로 뭔가 내가 생각하는 게 그려져요. 이해되셨습니까? 그럼 시계 방향으로 가게 되면 좀 이제 뒤집어진다고 표현할까요? 물론 마이너스 기호긴 한데 좀 시계 방향으로 뭔가 그림을 그리면 뒤집어져요. 자기 생각한 거하고 다르게. 이런 개념이 캐드 우리가 일상에서 생각하는 거 좀 다르죠. 왜냐하면 우리는 당연히 시계 방향 그러면 이렇게 돌아가는 시계 방향 생각하잖아요. 그게 일반적이잖아요. 시계가 그렇게 돌아가니까. 시계가 반시계로 돌지 않잖아요. 그죠? 그런 것 때문에 캐드를 처음에 접하는 분들은 그 방향성을, 특히나 이런 위치는 어느 정도 이해가 돼요. 왜냐하면 이미 우리는 이런 교육을 다 받았기 때문에 X가 얼마고 Y가 얼마고 뭐 Z 방향이 있으면 저 Z가 얼마라는 방향성은 다 이해하는데, 이 각도는 캐드에서는 조금 반대로 뒤집어져 있어서 이걸 헷갈려 하십니다. 썰이 그랬지만 그런 부분도 주의해 주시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는 통과점 이용해서 여기 하나, 둘, 세 개를 쉽게 그릴 수 있어요. 옵셋 기능의 통과점 T라고 합니다. 항상 하단에 옵션이 있으니까 이거 보시면 되고, T 엔터 원본 찍고 끝점 하나 찍어주시면 되죠. 또 원본 찍고 끝점 찍어주시면 됩니다. 여기 말고 여기 끝점 찍어도 됩니다. 여기 찍고 여기 끝점 여기 찍어도 상관없습니다. 방향은 상관없고요. 시작과 끝점을 잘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트림 기능 이용해서 양쪽 잡고 안쪽부터 지우고 또 양쪽 잡고 제일 안쪽에 있는 거 지워주시면 형상이 다 그려져요. 컨트롤 S로 저장하고요. 자, 브레이크 기능 이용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필요 없는 선 같고요.
선 정리하도록 하죠. 여기서부터까지도 필요 없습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 선들은 erase 지우시고, 얘들 erase 혹은 delete입니다. 요 남아있는 이런 선들은 뭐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지난 시간에도 이거는 trim으로 지울 수 없는 겁니다. trim은 경계 넘어 경계 안쪽을 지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계가 필요한데 얘는 경계가 없죠. 아, 물론 얘를 경계라고 그러면 할 말이 없지만 가령 제가 요걸 trim으로 지울 수 있다 없다? 없습니다. 왜냐하면 얘는 경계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얘는 delete 아니면 erase밖에 방법이 없어요. 기억하시고, 자, 브레이크로 끊어주고 브레이크로 끊어주고 브레이크로 끊어주면 되고요. 나머지 eraser입니다. 자, 중심선이어야 되는 것들은 한꺼번에 다 이렇게 잡으시면 되죠. 전체 잡고 상단의 layer 중심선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이상이 없습니다. 자, 치수 한번 줘보도록 할까요? DDI 엔터 치시고요. 찍어서 요거는 2-파이 14죠. M엔터에 2-2 빼기 해주시면 됩니다. 클릭. 요거 빼기 하나 해주시고, DDI 엔터 치고 32파이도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DAN으로 각도를 얘서부터 얘까지를 안쪽에다가 그냥 두겠습니다. 그 다음에 DRA 엔터 치고 반경값은 밑으로 이렇게 좀 뺄 거고요. 뭐 밖으로 빼든 안으로 빼든 상관없는데 저는 밖으로 빼겠습니다. 그 다음에 DAN 각도로 여기 찍고 여기 찍어서 각도 하나 넣어주고요. 바깥쪽에 또 엔터 치고 각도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 특이한 거 없고, DRA 엔터 치시고 반경값 하나, 여기도 또 반경값 하나. 아까 88이 같다 그랬는데 진짜 그리고 나니까 같다 그죠? 얘는 더 조금 뭐랄까요, 더 편편한 것 같은데 얘는 더 휘었고 그죠? 그러나 같은 R값이었어요. 그렇게 착시로 볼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보이는 걸로 좀 또 썰이지만 캐드에서 그냥 보이는 걸로 치수가 더 많겠지라고 생각하는 것보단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치수 있는 이 명령어 가지고 실제로 찍어보세요. 찍으셔야지 그게 정확한 겁니다. 캐드에서 그렇게 다 그리는 거니까요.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그냥 모양만 보고 너무 넘겨짓지는 마시라는 거. 예. 자, DRI 엔터 치고 R값, 여기도 R값 들어가고 여기도 R값이 하나 필요합니다. 이렇게. 자, 컨트롤 S로 저장 한번 해주시면 되겠고, 형상적으로는 이상이 없는 거를 확인했고요. 치수적인 것만 한번 보시면 되는데, 치수는 그려놓은 거에서 우리가 확인하자 그랬죠. 여기 왼쪽하고 치수는 뭐 확인하면서 그렸기 때문에 됐는데요. 자, 이제 머릿속에서 얘를, 이 치수 가지고 얘를 다 그려낼 수 있는지 확인해 보는 거예요. 원점에서 원 두 개 그리는데 사이즈는 이거였어요. 그 다음에 각도가 있고 거리값이 있기 때문에 얘 그린 건 문제 없고, 그 다음에 얘 사이에서부터 여기까지도 57과 48로 해서 6하고 12 그리는 것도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반경 있고요.
그다음 필렛 연결해주고 필렛 연결해주고 탄젠트 라인 연결해주시면 됩니다. 해보니까 그죠? 같이 하니까 어렵지 않죠? <laughs> 그죠? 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캐드를 다 마스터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캐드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했는 것 좀 리뷰하고 마치도록 하죠. 이번 시간은 오토캐드 실무 도면예제 009번 9번째 시간이고, 왼쪽에 있는 도면 제도했고요. 탄젠트 라인, 필렛, DTR, offset으로 선을 연결하고, 각도가 있는 것들, 각도 쉽게 그리는 방법은 수평에서 그려놓고 rotate로 복사 혹은 이동시키는 방법이 가장 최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되셨나요? 자, 그럼 이번 강의 여기까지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